일 차 시험 합격만을 목표로 제작된 내용입니다. 일 차 시험에 나오지 않는 내용, 출제 빈도가 너무 낮은 내용은 모두 삭제했습니다. 오직 출제되는 지문과 선택지만 그대로 살렸습니다. 관련 자료나 링크가 있다면 동영상 아래에 정보창에 넣어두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직업정보론 팔 장 자격제도의 이해입니다. 국가기술자격 등급의 검정 기준이요. 먼저 기능, 기능사요. 숙련 기능을 가지고 업무를 수행하는 사람이고요. 기능사의 최고 레벨이 바로 기능장입니다. 기능장은 숙련 기능이 아니고 최상급 숙련 기능이에요. 최상급 숙련 기능을 보유한 사람이고요. 결국 감독, 현장훈련, 뭐 현장 관리 등의 업무를 수행하는 사람입니다. 어, 숙련 기능에 기초이론을 플러스한 사람이 바로 산업기사예요. 어, 기초이론 플러스 숙련 기능을 가진 사람 산업기사고요. 기초이론입니다. 어, 기사는요, 공학적 기술 이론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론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기사의 최고 레벨이 바로 기술사입니다. 그냥 이론 지식이 아니고요. 고도의 전문 지식을 가진 사람, 고도의 전문 지식을 가진 사람이 바로 기술사입니다. 검정 방법이요. 시험 방법은 모든 시험요. 모든 시험은 일 차 시험이 객관식 찍기 필기 시험이고요. 이 차 시험은 작업형 실기 시험입니다. 딱 하나, 기술사. 기술사만 일 차 시험이 단답형이나 혹은 주관식 논문형이고요. 이 차 시험이 구술형 면접 시험입니다. 산업기사 응시 자격입니다. 큰 맥락을 한번 잡고 보셔야 맥락이 좀 잡힙니다. 기능사는 전제 조건이 없어요. 누구나 시험 볼 수 있어요. 산업기사는 대략 이 년제 대학 졸업자이거나 어, 이 년 실무 경력을 가진 사람에 해당하고요. 기사시험은 사 년제 대학 졸업자이거나 사 년 실무 경험을 갖춘 사람, 이런 사람들이 시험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산업기사는 어, 기초이론 플러스 숙련 기능입니다. 어, 대략 전문대 졸업자에 해당되고요. 어, 혹은 이 년 실무 경력자에 해당합니다. 첫 번째, 이 년 실무 경력자예요. 이 년 이상 실무에 종사한 사람 응시 자격이 있고요. 전문대에 졸업한 사람, 정확하게는 관련 학과의 이 년제 혹은 삼 년제 전문대학 졸업자 혹은 그 예정자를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서 졸업 예정자 혹은 이수 예정자라는 것은 사십일 학점의 이상을 인정받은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고용노동부 장관이 정한 기능경기대회 입상자도 응시 자격이 있고요. 유사한, 어, 다른 종목의 유사 종목의 어, 산업기능사 기, 기사 이상 등급을 가, 이미 갖고 있는 사람도 이 종목의 응시 자격을 갖고 있습니다.
기사시험 응시 자격입니다. 기사는 결국 사 년을 맞추는 거예요. 사 년제 대학을 졸업했거나 아니면 사 년 실무를 가지고 있는 사람, 이게 가장 기본이고요. 자, 기능사는, 어, 산업 경력 일 년을 간주해준다, 이렇게 상상하면 되고요. 산업기사는 삼 년의 산업, 산업 경력을 쳐준다, 이렇게 상상을 하시면 돼요. 자, 나머지는 다 사 년짜를 맞추면 됩니다. 자, 기사 응시 자격이요. 대졸자 사 년 되니까 대졸이나 대졸 예정자 자격이고요. 만약에 이 년제를 졸업했으면 이 년 실무를 더 해줘야 사 년이 되니까 자격이 되고요. 사 년 실무 갖춘 사람 되고요. 산업기사는 삼 년을 쳐주니까 결국 일 년 실무만 더하면 사 년이 되고요. 기능사는 일 년을 쳐준다 그랬으니까 삼 년 실무만 더하면 사 년이 됩니다. 이렇게 바로 기사 응시 자격이에요. 어, 사 년 이상 실무 갖춘 사람 되고요. 이 년제 졸업했으면 이 년 이상 실무해야 되고요. 산업기사는 삼 년이니까 플러스 일 년 실무해줘야 되고요. 기능사는 플러스 삼 년 실무해줘야 됩니다. 동일 혹은 유사 직무의 기사 수준, 기술훈련 과정 이수자 혹은 이수 예정자 대상이 되고요. 어, 동일 혹은 유사 직무 분야의 다른 종목의 기사, 다른 기사를 가지고 있는 사람, 자격을 취득한 사람도 기사시험 응시 자격이 가능합니다. 기능장이요. 최상급 숙련 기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산업 현장에서 현장 관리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인력 지도 감독을 수행하는 역할을 합니다. 총 구 년의 실무 기간이 필요해요. 산업기사를 딴 다음부터는 오 년입니다. 산업기사 등급을 취득한 이후에 오 년 실무에 종사한 사람, 혹은 기능사를 딴 사람들은 칠 년입니다. 제가 산업기사는 삼 년, 기능사 일 년 치자고 그랬죠. 어, 그러면 다 일 년씩 모자르죠. 아, 일 년씩은 보너스를 받았다. 이렇게, 어, 우리 계산을 생각을 합시다. 그러면 훨씬 더 기억이 더 쉬워져요. 어, 기능사는요, 자격 제한 없습니다. 그리고 기사는요, 사 년 실무에 가름합니다. 자격제도의 직무 분야입니다. 자격증만 해도 수백 개가 있으니까 이거 그냥 공부하는 거 옳지 않고요. 먼저 최대한 상식으로 한번 풀어보고요. 어, 문제 출제 이력이 있는 내용, 마지막으로는 오해하기 쉬운 것들 모아서 정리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먼저 안전 분야요. 가스자가 들어간 것들 환경에너지 분야 아니고요. 가스자가 들어간 것들 다 안전관리 분야입니다. 자, 가스기사 들어간 거 안전관리고요. 산업위생관리, 와전류 비파괴 검사, 인간공학기사 다 안전관리에 해당합니다. 광학과 광학기사는요, 전기전자 분야예요. 그 다음 텔레마케팅이라는 단어 때문에 헷갈려 하시는데 텔레마케팅입니다. 그러니까 전화예요. 막, 어, 영업과 판매 분야입니다. 컨벤션 기획사요. 컨벤션이 대규모 회의라서 가끔 숙박으로 오해할 수 있는데 컨벤션 기획사는 경영 분야입니다. 자, 이거 주목하세요. 컨벤션 기획사는 경영 분야입니다. 임산가공, 임업종묘, 산림기사 당연히 농림업이고요. 광학기사, 반도체, 쓰리디, 전기전자입니다.
어, 건설자가 건설, 공조, 뭐 용접 이런 내용이 들어가니까 이게 건설 같지만 다 기계입니다. 건설 기계고요. 공조, 냉조 기계고요. 용접도 기계입니다. 그래서 기계 분야입니다. 건설기계, 공조, 냉동기계, 용접 기계입니다. 어, 응용지질기사, 조경기사, 어, 지적도, 지적기사 다 건설 분야에 해당합니다. 필기시험이 면제되는 자격증이요. 항공사진기능사하고요. 건설 관련한 요 두 가지 종목이 다 필기 면제 자격증이 많습니다. 건설 관련처럼 보이지만 운전자가 붙은 것들, 우리 자동차 운전 필기 면제 없잖아요. 어, 마찬가지로 필기 제외되지 않습니다. 자, 면제 종목이요. 첫 번째, 항공사진에 관련해서요. 항공사진 기능사하고요. 도화기능사, 도화기능사가 항공사진 이용해서 지형도 제작한 사람이 도화기능사예요. 그러니까 도화기능사도 결국 항공사진에 관련한 종목입니다. 둘 다 면제고요. 그래서 하지만 사진기능사는 항공사진이 아니에요. 그냥 우리 일반 사진입니다. 이거 면제되지 않습니다. 건설 관련해서 금속재, 미장, 조적, 건축도장, 도백, 방수, 뭐 유리, 시공 다 면제입니다. 다 면제고요. 뭐 미용, 한복기능, 정보처리, 측량기능사는 절대 면제되지 않습니다. 면제 안 되는 종목들이요. 마치 건설처럼 좀 보이지만 운전인 것들이요. 예를 들어서 로더 운전기능사, 운전자 들어간 거 이거 필기 면제되지 않습니다. 이십이 년과 이십삼 년에 신설되고 폐지되고 통합되는 종목이요. 과거에도 많은 종목들이 신설되고 폐지됐는데요. 과거에 많은 종목들 변경 내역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가장 최신의 것 이십이 년, 이십삼 년께 가장 중요해요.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건 신설되는 종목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정밀화학기사 요게 신설되고요. 나머지는 다 폐지예요. 다 폐지고 통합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치공구 설계 산업기사 요게 통합되고요. 나머지는 다 폐지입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정밀화학기사가 신설된다. 두 번째 중, 중요한 거요. 시공구 설계 산업기사는 통합된다. 나머지 반도체 설계, 메카트로닉스, 철도 토목, 농림토양평가, 어, 한복산업, 연삭기능사 모두 다, 다 폐지된다. 이렇게 기억하고 있으면 됩니다.
듣고 계신 강의는 직업상담사 이 급 초단기 합격 비법의 핵심 내용 파트입니다. 교재에는 이천이 년부터 지금까지 이십여 년간의 모든 문제를 분석해서 중복된 문제나 제도 등이 변해서 출제될 수 없는 형태의 문제, 그리고 난이도 조정을 위해서 출제한 지엽적 문제를 제거하고 이천팔백여 개의 문제를 모았습니다. 이 한 권만으로 완벽한 수험 준비가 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군더더기 없는 핵심 이론 파트, 그리고 단원별 완벽한 기출문제집 파트로 구성했습니다. 교보문고, 예스이십사 등 상용전자책 형태, 인쇄 가능한 피디에프 파일 형태, 종이책 형태, 그리고 스마트폰 앱 형태 등 필요에 따라 다양한 형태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동영상 아래의 댓글에 구매 링크를 넣어드렸습니다.
응시 제한이 없는 자격증이요. 너무 많아서 기억하기 쉽지 않으니까 요 네 가지를 외우고요. 나머지는 조합해서 푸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첫 번째, 응시 제한이 없는 거는 스포츠 경영 관리사, 텔레마케팅 관리사, 요 관리사 두 개요. 요거는 응시 제한 자격이 없습니다. 응시 제한 자격이 반드시 필요한 거, 임상이란 단어와 의료란 말이 들어간 것들은 다 응시 제한 자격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임상, 심리사, 국제의료관광 코디네이터, 이거 전부 다, 다 응시 제한이 있습니다. 응시 자격 제한이 없는 거, 스포츠 경영 관리사, 텔레마케팅 관리사, 요 두 가지는 꼭 기억을 하라고 했어요. 어, 응시 제한이 있는 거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게 음, 임상자, 의료자입니다. 임상심리사, 국제의료관리 코디네이터요. 자, 예를 들어서 국제의료관광 코디네이터 응, 응시 자격은 기본적으로 기사급이에요. 어, 학과 사 년을 나오든가 전문대 이 년에 실무 이 년을 갔든가 실무 사 년이 필요합니다. 자, 대학, 관련 대학 졸업자 혹은 예정자, 이 년 전문대학을 나왔으면 이 년 실무, 어, 관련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 혹은, 어, 실무 사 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삼 년 이상 실무에 종사한 사람 오답에 해당합니다. 국가 기술 자격과 국가 전문 자격이 있어요. 기술 자격은 무슨 무슨 기사, 무슨 무슨 산업기사, 무슨 무슨 기능사, 이 기자 시리즈죠. 이렇게 기자 시리즈가 다, 다 국가 기술 자격입니다. 하지만 기사, 산업기사, 기능사가 아닌 이름의 국가 기술 자격도 있어요. 어, 경영관리사, 사회조사 분석가, 전산회계운영사, 국제의료관광 코디네이터, 임상심리사, 어, 컨벤션 기획사, 이런 것들 다 한마디로 기사급입니다. 기사급이요. 어, 국가 기술 자격에 해당합니다. 두 번째, 국가 전문 자격이 있습니다. 전문 자격이요. 어, 감정평가사, 문화재 수리 기능자 뭐 등등등이 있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거, 문화재 수리 기능자입니다. 기능사 아니에요. 기능자, 이거 국가 전문 자격에 해당됩니다. 감정평가사, 문화재 수리 기능자 전문 자격증이고요. 국가가 공인한 민간 자격증이 있습니다. 이 민간 자격, 민간이란 단어에 집중해야 돼요. 국가가 공인한 민간 자격, 어, 정보기술 자격 아이티큐 같은 게 있고요. 이거는 한국생산성본부에서 주관합니다. 그 이외에 여러 가지 형태의 자격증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동차 관리사 이 급, 뭐 기업 기, 리스크 관리사 뭐 등등이 있는데 이건 다 민간 자격증입니다. 우리가 집중해야 될 거 다시요. 기자 시리즈, 기사, 산업기사, 기능사 다 국가 기술 자격이고요. 기사, 기자 시리즈가 아닌 것도 국가 기술 자격들이 있습니다. 유명한 것들이 몇 개 있죠. 임상심리사 뭐 이런 것들이요. 국가 전문 자격 별도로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요. 거기에는 문화재 수리 기능자, 감정평가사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Q-Net이요. 국가기술자격 종목별 상세정보 대부분을 제공합니다. 어, 취득자의 법령우대사항, 수험자 동향, 연도별 검정 현황, 시험정보, 국가기술자격 통계정보 제공하고요. 과정 이수형 자격, 그러니까 과정을 이수하면 자격 주, 주는 거예요. 과정 이수형 자격은 제, 어, 정보의 대상이, 제공의 대상이 아닙니다. 오답이에요. 외국의 국가별 자격제도 웬만한 선진국들 다 들어가 있습니다. 호주까지 포함해서요. 스위스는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에이치알디넷이요. 이건 자격정보가 아니고요. 직업훈련 정보고 취업정보예요. 어, 직업훈련 정보와 취업정보 에이치알디넷입니다. 민간 자격정보는 피큐아이점에 들어가 있어요. 피큐아이에 들어가 있습니다. 어, 민간 자격 국가공인제도 운영하고 있고요. 민간 자격 정보는 국가공인 민간 자격과 등록 민간 자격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시험에 출제 이력이 있는 자격증 정보입니다. 당연히 출제 이력이 없는 자격증까지 포함하면 정리가 안 됩니다. 가장 많이 출제되는 거 컨벤션 기획사 일 급이고요. 두 번째 많이 출제되는 거 직업상담사 일 급입니다. 자, 얘를 기준으로 컨벤션 기획사 일 급은요. 사 년 실무를 하거나 사 년 실무를 하거나 이 급 취득을 하고 삼 년 실무를 해야 돼요. 사, 이, 삼입니다. 어, 컨벤션 기획사를 제외한 나머지 출제되는 것들 직업상담사 일 급, 사회조사 분석사 일 급, 소비자 전문상담사 일 급이요. 다 일 년 숫자가 하나씩 줄어요. 삼 년 실무에 이 급 취득 후 이 년입니다. 삼 년 실무에 이 급 취득 후 해당 실무 이 년입니다. 소비자 전문상담 마찬가지고요. 소비자 전문상담 일 급이요. 외국에서 동일 종목 해당하는 자격 취득한 사람도 대상이에요. 정보처리 기사는요. 어, 정보자가 붙어있는 과목들, 정보과학과, 정보공학과, 정보시스템공학과와의 관련 고-, 교과목과 관련이 깊은, 어, 자격증입니다. 국가직무능력 표준이요. 엔씨에스. 엔씨에스는요, 산업 현장에서 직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요구되는, 그러니까 굉장히 정확하고 세세한 내용이에요. 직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요구되는 지식과 기술과 태도 등의 내용을 국가가 체계화하고 표준화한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자세하고 정확해야 돼요. 그래서 직무 엔씨에스 분류는요, 세 분류에서 합니다. 중분류 단위에서 표준이 개발된다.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세 분류 단위에서 정확하게 세세하게 됩니다. 원칙상 세 분류 단위에서 표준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 어, 엔씨에스 국가 직무능력 표준을 활용하면요, 교육 훈련 프로그램을 설계할 수도 있고요. 자격 종목을 설계할 수도 있습니다. 어, 한국 고용, 고용직업분류, 한국 고용직업분류를 중심으로 분류가 되고요. 대분류, 중분류, 소분류, 세분류 순으로 구성이 됩니다. 어, 한국, 다시요. 한국 고용직업분류 등을 참고해서 분류가 진행됐습니다.
국가 직무능력 표준에서 능력 단위 요소는 수행 준거, 이 정도 수행 능력은 있어야 돼 라는 것과 이 정도 기술, 지식, 태도는 가져야 돼 라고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직무 능력은 이 정도 수준이 돼야 돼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의 수행 증거, 기술, 지식, 태도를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작업 상황으로 구성이 된다. 이거 말도 안 되는 황당한 오답이죠. 능력 단위는 NCS 분류의 하위 단위로서 능력 단위 요소, 수행 준거값, 작업 기초 능력 등으로 구성이 되고요. 능력 단위별로 평가 지침과 작업 기초 능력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엔씨에스는 수준 레벨이 있습니다. 수준 단계는 총 여덟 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수준 체계가 다섯 단계로 구성되어 있다. 오답입니다. 요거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여덟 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덟 단계를 다 기억할 수는 없고요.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거 두 가지는 꼭 기억을 했으면 좋겠어요. 먼저 육 수준이요. 육 수준은요, 독립적인 권한 이 말이 들어가면 육 수준입니다. 독립적인 권한 내에서 해당 분야의 이론 및 지식을 자유롭게 활용하고 있다. 육 수준이 되는 거고요. 이 수준은요, 일반적인 지시나 감독하에서 일상적 과업 수준한다, 어, 추진, 수행한다 그러면 이 수준이에요. 국가직무능력 표준의 분류는 직무의 유형, 타입을 중심으로 단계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은 블로그와 전자책에 동일하게 그대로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라디캠지기 꾸벅이 박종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